말이 필요 없는 방탄소년단, 서울 는 연합뉴스, 진현수 기자 는 그룹 방탄소년단 비, 왼쪽부터, 진, 정국, 알엠, 슈가, 지민, 제. 이홉이 이십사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이천십팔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레드카펫 행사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제이아이엔 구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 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. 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일본계 미국인 디제이 스티브 아오키의 신곡에 참여했다. 스티브 아오키는 지난 이십사일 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우리가 돌아왔다. 나의 형제 방탄소년단과 함께 한 새로운 컬래버레이션 신곡이 내일 공개된다. 고 알렸다. 그의 신곡 제목은 Waste It on Me, Waste It on Me 로 함께 공개된 이미지에는 방탄소년단이 피처링으로 표기됐다. 방탄소년단이 신곡에 참여했다고 공개한 미국 디제이 스티브 아오키, 스티브 아오키 에스엔에스 캡처, 스티브 아오키와 방탄소년단의 협업은 이번이 세 번째다. 앞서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십일월 스티브 아오키와 작업한 Mic Drop, MIC Drop 리믹스 버전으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의 이십팔 위로 처음 진입해 십 주간 머물렀다. 이 음원은 미국 레코드협회에서 골드 판매량 오십만 장 인증도 받았다. 방탄소년단은 또 올해 오월 Love Yourself 전 Tear, Love Yourself 주한 Tear 앨범 수록곡 전하지 못한 진심 도 스티브 아오키와 작업했다. 이십사일 이천십팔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에서 화관문화훈장을 받은 방탄소년단. 은 십일월 일본에서 Love Yourself, Love YOURSEL 투어를 이어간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칠 분 송고.